그 차분하게 진만. 자, 중앙에 마진출. 어? 아, 양득 그 당하는구나. 그러네. 아, 이런 양득 당했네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강력한 엘반방에. 자, 조를 잡고 나서 변화 보고 있죠. 자, 여기 맞는요. 기세 있는 한수. 아, 그 상대 선택이었는데, 자, 말을 자꾸 그 말을 그대주고 그 둘 수도 있었죠. 그 선택 구간이었는데요. 자, 이제 우리 만은 그 살려야죠. 소중하니까. 그 지금 여기서요. 그 잠시 고동마 자리를 좀 보고 있고요. 그 중앙에 상뜨는 수 좀 보고 있고요. 자, 마장군이 너무 싫습니다. 그러면요. 자, 고동마에 그 지금도 그 마대 교환하겠습니까? 아, 그 마대 교환을 피하네요. 자, 차가 이렇게 나가고 나서 변화 좀 보고 있는데, 그 아니면요, 그 약간의 그 완급 조절을 좀 하겠습니다. 차분하게 국내일기. 자, 초항간에 서로가, 자, 수강 상태. 자, 수강 상태 가려고 했는데 까칠하게 여기 차가 한번 나가서요. 아, 그리고 마대 교환. 자, 잡고요. 상대 선택이죠. 아, 여기 마 잡네요. 예. 그 상이 한번 들 텐데요. 자, 모양조로 여기. 어, 그리고 사 한번 닫을 필요도 있죠. 그 약간은 참신하게 운영을 좀 한다면요. 살을 차분하게 올려서 참신하게 귀상 형태 갖추고. 자, 마요. 아, 곤란하지. 자, 기세 있는 한수. 그리고 다시 한번 기세 있게. 어, 그 차가 있는데요. 하지만 자, 우리 그 상이 서포트인지 하고 있죠. 자, 좋아요. 자, 살푸시. 그 아주 그 살푸시요. 자, 응수타진 들어가요. 아, 이 노타임 자신감 뭐야. 자, 차가 걸렸으니 글쎄요, 그 우삼줄이 딱 그 눈에 가네요. 자, 면상을 잡고요. 어, 차가 또 살을 그 잡는 수 보고 있는데, 아, 우리 그 상, 아, 상이 잡히는 거 아니냐. 자, 이를 그 어찌해? 자, 예의상 받아줄 텐데, 그 약간 참신하게 받는다면은, 자, 중앙에 상이 뜨고 참신하게 받으면요. 자, 외사의 고통을 받겠습니까? 자, 맞아요. 자, 그리고 나서 그 잡아요. 어, 상을 그 잡아봐요. 그 자신감 있게. 자, 상대 그 면상 뭐예요? 그 면상 상대 그 자존심. 자, 자존심이 꺾이는 순간 강력한 엘반방에, 그리고 그 사까죠. 자, 사는 이렇게 닫을 수 없죠. 켜온다. 자, 다시 한번 상대포가 잡히는 순간, 예, 아, 일단 그 차분하게 대응수가 잘 그 나왔죠. 자, 이쯤에서 그 맞죠? 자, 굳이 그 상이 여기 있을 이유가 없잖아. 자, 이유가 없어요. 자, 차 한번 쫓아내고요. 예, 그 상대차가 어딘가 피할 텐데요. 자, 노골적인 한수. 자, 여기 차요. 자, 상대 이선. 자, 뭔가 그 느낌이 그 쎄하지 않습니까? 그 쎄한 그 느낌. 자, 썬퍼 플레이닉 한방에. 아, 장군이요. 예, 그 장군 받아야죠. 차분하게 멍군에. 자, 포장군 그게 아닌가? 아, 포장군이 아니에요? 그러면은 피니시블로 풀파워 나이트 한방에 표! 수고했습니다.